소수 정당의 필요성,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받아낼 시스템을 만드는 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. 그에 대한 파생적인 작용으로 나타난 게 위성정당이고요. 근본을 살리면 됩니다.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받아낼 시스템을 만드는 것, 현행은 부족하고 많은 고민이 필요한 문제입니다. 현실 정치의 상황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대구처럼 한 정당이 독주하는 시스템이 더 큰 문제입니다. 이번 총선에서 이 구도가 사라져야 합니다. 사랑하는 동구 주민 여러분, 동구부터 해내야 합니다. 동구에서 이 신효철이를 뽑아주셔야 독주체제가 바뀌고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받아낼 시스템의 첫걸음을 떼는 일이 됩니다. 이번 총선이 제가 당선된다면 이번 총선을 기점으로 많은 것이 바뀔 것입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